안녕하세요. 실카TV입니다. 실카TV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랜드스타렉스 5인승 디젤밴 42,000km 오토 1150만원 판매하는 차량 안내드립니다. 그랜드스타렉스 디젤밴 오토입니다. 42,000km 1150만원에 판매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25년 이상의 경력과 노하우의 자동차 전문가입니다. 언제든지 중고차를 문의해 주시면 고객 맞춤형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오랜 기간의 경력과 노하우를 통하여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편의장치 작동 유무, 주행 성능 등을 직접 체크하여 드립니다. 시간과 경비를 절약하시어 비대면 탁송 거래도 환영합니다. 중고차는 품질과 성능, 가격이 매우 다양하고 선택이 까다롭기에 꼭 실력 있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구입 후 사용하기에도 유리합니다. 25년간 많은 고객들이 저희들에게 재구매를 하여 주셨습니다. 저는 한 번 고객은 평생 고객으로 생각하고 정직과 신용으로 보답하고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어떤 차량이든 상담을 통하여 시세와 함께 확실한 컨설팅을 해드립니다. 비대면 탁송구매, 대차구매, 할부구매 등도 환영합니다. 시세보다 턱없이 싼 가격의 광고는 허위 매물일 가능성이 높기에 주의를 바랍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5인승 디젤 밴, 그라스밴입니다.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5인승 디젤밴 오토 42,000km 주행 차량, 키로수가 아주 좋습니다. 1150만원에 판매합니다. 잘 보시고요. 가성비가 아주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깨끗합니다. 자, 외형 상태 깨끗합니다. 실제로 이 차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주 효자차가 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랜드스타렉스 5인승 디젤밴 차량입니다.
자, 42,800km를 주행했네요. 실질상 42,800km 주행했고요. 자, 오토매틱이고 실내 시트 아주 깨끗합니다. 42,000km 주행 차량이기 때문에요. 자, 타이어도 휠도 아주 새 거예요. 자, 차를 얼마 운행을 안 했네요. 자, 배터리도 새 걸로 이제 교체가 돼 있어요. 아, 이렇게 뭘 이렇게 뭐 수납을 해갖고 이렇게 다녔던 것 같아요. 별로 쓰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해만 놨지 쓰지를 않은 것 같아요. 42,000km 차량. 자, 블랙박스도 달려있고, 자, 앞뒤 다 달려있고요. 자, 내비까지 다 달려있습니다. 자, 차가 너무 좋네요. 자, 오토매틱에다가 42,000km 1150만원인데요. 자, 예, 자, 사고 유무를 한번 봐야 되겠죠. 2011년 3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11년 3월. 그 다음에 주행거리는 실제적으로 42,000km가 맞습니다. 영업용 이력도 없고요. 자, 앞에 사고 한번 있었네요. 자, 뭐 대시 판넬은 괜찮고요. 본넷 정도 교환되고요. 자, 이쪽에 한번 받아가지고 휠하우스를 판금을 했네요. 본네트 교환되고, 자, 이렇게 지지 판넬, 본네트 지지 판넬 교환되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휀다 하나하고 본네트 하나 교환되고, 별건 아니네요. 자, 깨끗합니다. 자, 실린더 헤드 가스켓 미세누유, 엔진 위쪽에 약간 찍혀있다. 거 안내드리고, 42,000km니까요. 엔진 상태는 보나마나 뭐 아주 good이겠죠. 엔진 미션 상태는 아주 good입니다. 껍데기도 뭐 그만하면 이거, 자, 이거 2011년식 치고요. 이 정도면 아주 깨끗하죠. 자, 이렇게. 자, 이쪽에 뭐 휀다 하나 교환되고, 뭐 휠하우스 좀 판금하고, 이렇게 지지 판넬 여기 앞에 하나 교환되고, 본네트 교환되고, 이 정도인데요. 뭐 현재 상태는 아주 깨끗하고 양호하니까요. 자, 그렇다고 골격을 많이 다친 것도 아니고, 실제로 필요하신 분들은 요런 차가 아주 좋죠. 오래도록 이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자, 화물 운송용이기 때문에요. 그랜드스타렉스 5인승 밴 1150에 판매하는 차량 안내 드렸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차량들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많은 다양한 차량들이 있으니까 전화만 주시면 제가 골라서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필요하신 분들은 꼭 전화해 주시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LPG 차량도 있고요. 요즘 LPG 차량이 아주 뜨는데요. 자, 이거 86,000km 1350짜리 LPG 차량도 이렇게 있네요. 자, 다양한 차량들 많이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가격대별로 이렇게 있습니다. 자, 싸게는 700, 800만 원부터 2천만 원 넘게까지 있으니까요. 전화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24, 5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